반갑습니다. 윤조열의 자연교실. 오늘은 앵두꽃, 앵두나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봄에 피는 꽃 중에 참 예쁜 꽃이죠. 이 친구가 앵두꽃이에요. 많이 보셨나요? 여러분 집 주변에 가끔 있을 거예요. 자, 이 앵두꽃은 꽃도 열매도 굉장히 작지만 참 예쁩니다. 지금 오늘 아침에 공원 올라가는 길에서 찍었는데요. 자유공원 계단 아래에 상그루가 피어 있더군요. 많은 곳은 줄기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꽃이 많습니다. 벚꽃보다는 약간 늦게 피고 또 비슷하게 필 때도 있고 꽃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. 그런데 꽃잎이 약간씩 떨어져 있죠? 벚꽃하고 비교해보면 보세요. 벚꽃은 꽃잎들이 이렇게 물론 떨어져 있지만 가까이 가까이 붙어 있죠. 그런데 앵두꽃은 약간씩 벌어져 떨어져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꽃이 지고 나면 이런 잎으로 자라게 되고요. 그러면 앵두를 맺게 됩니다. 앵두 보세요. 되게 예쁘죠? 잘 익고 있는데 또 열매 크기도 굉장히 작습니다. 그래서 지금 먹으면 굉장히 십니다. 정말 작지만 예쁘고 맛도 아주 좋아서 많은 사람이 좋아하는 그런 과일이 되겠습니다. 예전에는 궁중에서 귀하게 여겨서 궁 안에 꼭 앵두나무를 심었다고 하네요. 자, 이제는 여러분 집 주변에서 막 피고 있는 앵두꽃 찾아보고 또 즐겨보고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요. 안녕.